눈과 비가 그친 뒤 추위가 기승을 부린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낮부터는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추위가 점차 풀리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침에는 날씨가 차가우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낮부터 그 가장자리에 들면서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5도가량 오르겠지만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는 영하 15도 이하, 그 밖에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에는 영하 10도 이하로 추위가 이어지니까요. 시설물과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 최고기온은 오늘보다 5도에서 8도가량 큰 폭으로 올라 전국이 영상권에 들면서 이번 추위는 풀리겠습니다. 동해안과 일부 경상 내륙에는 수일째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니까요. 산불과 각종 화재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부터 주말까지 전국이 대체로 구름이 많겠고 곳곳에 비 또는 눈 소식이 자주 들어있습니다. 세차나 빨래 계획이 있으시다면 조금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지속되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한 만큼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